꿀렁꿀렁 루아.
안심하라, 내가 널 사랑한다.
이쪽 저쪽 루아 꿀렁꿀렁.
내가 다 알고 있다. 외로워 마.
여봉이 뭐하고 있나요?
이제 우리 사랑하는 루아가 곧 내일 이제 나올 것 같아서 루아를 맞이하는 우리 방을 꾸미고 있습니다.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 여보가 이제 촉진제를 맞고
모든 것을 걸고 너를
진통을 이제 좀 유발하는 지금 그런 상태로 있습니다.
모든 순간을
지금은 이제 아직 진짜 진통이 안 와가지고 지금 약물의 힘을 이제 좀 도움을 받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통증이 지금 약 한 5분 간격으로 오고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많이 우리 아내 말로는 많이 아프다고 합니다. 사실 좀 진짜 진통이 오면 얼마나 아플지 걱정도 되고 하는데 그래도 한번 우리 아내랑 같이 잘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은 12시 36분입니다. 2월 4일이죠. 우리 사랑하는 아내가 지금 진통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계속 침대에 누워있다가 일어서기도 하고 또 이 짐볼 위에 올라가 있다가 좀 통증이 좀 완화되는 자세를 찾고 있다가 그나마 이 엎드려 있는 자세가 낫다고 해서 지금 엎드려서 저랑 같이 심호흡하면서 지금 있는 중입니다.
알고 있다.
루아, 아빠. 옳지. 아빠네. 옳지. 어이구.
오물오물
아빠 보여요? 아이고. 아이고. 루아야. 루아, 우리 루아 자고 있어요. 우리 루아가 오늘 열심히 나와가지고 힘 다 써서 이제 자고 있어요. 누구 닮았나? 아빠 닮았나?
엄마 닮았나?
모든 순간을 너의 모든 맘을 가장 먼저 함께 할 거야.
아유, 우리 루하 이쁘게 자고 있어요.
내가 널 얼마나 기다리는지
근데 뺐다가는 그냥 이 상태에서 좀 돌려서 감기 시작을 해요. 그때 풀면서. 다시 제가 풀어줄게요. 감을게요.
너의 작은 신음도 작은 웃음에도 가장 먼저 널 찾을 거야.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 루아 먹고 싸고 이제 자야 될 시간인데 눈이 너무 말똥말똥해서 장난감 보고 있어요.
나의 모든 것을 걸고 너를 만났고 너의 모든 순간을 너의 모든 맘을 가장 먼저 함께 할 거야.
좋아. 너무 졸린데 억지로 깨려고 지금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내가 널 얼마나 기다리는지
웃고 있어요. 아유, 땅끝. 기분 좋아요. 잠이 오는데 안 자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걸고 너를 얻었고 너의 작은 신음도 작은 웃음에도 가장 먼저
우리 루아. 루아가 새벽에 한 번도 안 자서
널 찾을 거야.
계속 우리 신랑 정태성 전도사가 케어했어요. 이제 방금 먹고 드디어 잠이 들었습니다.
안심하라 내가 널 사랑한다.
생애 아빠가 처음인 우리 정태성 전도사
두려워 말아라 내가 다 알고 있다.
너무 고생했어요. 사랑해요.
두려워 말아라 내가 함께한다.
모유 수유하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다 했는데도 우리 루아 또 웁니다.
내 생각보다 그보다 널 사랑한다.
우리 루아 숨이 넘어가요.
숨이 넘어가, 숨이 넘어가.
숨이 넘어가요. 새벽에도 이렇게 울었는데 밤에 또 이래요. 오, 표정. 루아,
안심하라 내가 널 사랑한다.
루아.
두려워 내가 다 알고 있다. 외로워 말아라. 내가 함께한다. 너의 생각보다 그보다 널 사.